아, 오케이. 와, 크로스가 한 세월 걸리네 올라가는데. <laughs> 아, 근데 W가 여러분들 W거든요, 이거 다? 아, W가 말이 안 돼, 진짜로. 와, 이게 W 패스야, 여러분들. 야, 방금 게 W 패스라니까? 내가 봤을 때는 슛은 무조건 좋아야 돼, 진짜로. 자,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드디어 종강하고 예비군까지 다녀오면서 이제 완벽하게 방학을 맞이한 저 돌철이고요. 어쨌든 오늘 새롭게 이십오 토츠 시즌이 출시를 했고 십일 차 넥스트 필드가 적용이 됐는데, 아 잠깐만요, 하나만요. 그 이제 제가 첼시 스쿼드를 쓰니까 토츠 선수들 나온 거를 좀 쭉 봤는데, 여러분들 이분이 누군지 아세요? <laughs> 풀케미 스탯 받으면은 거의 로드리 다음 가는 미드필더계 발롱도르 위너가 될 것 같잖아요. 작년에 첼시에 왔다가 너무 어려가지고 첼시 산하구단인 위성구단이죠, 스트라스부르라고 페트로비치 뛰었던 구단에 임대 갔다가 리그앙에서 좀 괜찮게 해가지고 스탯을 잘 받았나봐요. 어제 클럽 월드컵을 했단 말이죠, 첼시가. 예, 사람들이 하도 왜 안 쓰냐고 하니까 이 선수가 어제 뛰었어요, 경기를. 제가 본 걸로 공을 네 번 잡을 동안 세 번을 턴오버되는 미드필더계의 신순영을 보여주시더라고요. 뭐 아직 어리니까 적응이 더 필요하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카이세도보다 <laughs> 대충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제일 학수고대하던 십일 차 넥스트 필드 패치사항 적용사항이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그라운드 스루 패스 조정, 직선적인 종적인 패스 말고 횡적인 패스 이제 좀 잘 들어가게 W 패스, 그리고 무지성 태극권 김치 터닝 패스 너프, 투침 넣고 크로스 올리던 거 너무 사기적이었죠? 그거 너프 시켰다고 했고, controlled sprint, Z 드리블, 스태미너 깎게 시키고 살짝 너프, 대신에 오히려 드리블 스탯 높은 친구들에 한해서는 뭐 어떻게 보면 상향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퍼터 너프죠, 그냥. 근데 제가 이거 퍼터를 치는 걸 봤는데 첫 퍼터가 확실히 느려지긴 했는데 오히려 방향성은 좀 잘 나가가지고 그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큐떡 로빙스로 좋아졌고, 역습 상황에서 수비 복귀 조정, 이게 과연 어떻게 적용이 될까 좀 궁금하긴 해요. 그리고 골대 맞는 빈도 조정, 이 들 그니까 골대 맞는 거 주작이었다는 거를 이제 인정. 파울 판정 개선. 안 그래도 앤서니 테일러였는데 저기 오브리그 심판으로 바꿨다고 이제 heel to ball을 너프, 이제 골키퍼는 못 제치게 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다이렉트 슈팅 정확도, 그리고 이거 협력킥 너프 시킨다는 거고요. 그리고 first touch trapping logic 좀 기대되는 거, out front 슈팅 이제 씨디로 해가지고 아웃사이드 슈팅 가능하게 좀 했다고 하고, 프리킥 또 차게 하면은 요렇게 이제 본가처럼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차던 거대로 차면은 안 들어가가지고 좀 구질이라던가 방향성을 좀 연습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번 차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십일 차 넥스트 필드, 이제 또 레전더리 리그 있지 않습니까? 과연 바뀐 십일 차 넥스트 필드 인게임은 어떤 면모를 보여줄지 슈챔의 시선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급여 이백팔십오까지는 안 채웠고요. 이번에 토츠 시즌 나온 거 보셔서 알겠죠? 어차피 몇 달 뒤면 또 급여 부족하다가 우리 다같이 찡찡댈 거거든요. 애슐리 콜만 좀 올려봤습니다. 바뀐 인게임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횡적인 W 패스가 좋아졌다는 거지. 어, 근데 좀 정확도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오, W 패스 좀 좋은 것 같은데?
음? 구 레벨이에요. <laughs> 헤셋. 오야, 근데 횡적인 패스가 개 좋은데요? 야, 더블유 패스 개 맛있다. 이제 대 더블유의 시대가 왔고, 와, 야, 야, 더블유가 개 맛있어, 진짜로. 내가 상상하는 방향으로 가는데요? 자, 크로스, 야, 야, 잠깐만요. 크로스로, 에, 예? 아니, 이건 또 뭐야? <laughs> 이거 어떻게 줘야 돼요? <laughs> 뭐, S로 줘도 되나? 아, S로 줘도 되네. 아, 오케이. 와, 크로스가 한 세월 걸리네, 올라가는데. <laughs> 아, 협력킥, 그러니까 협력킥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크로스가 안 돼요. 자, 무지성 터닝 패스 한번 해볼게요. 잘 되는데요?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왜 팻빅이 안 나는, 왜 팻빅이 안 나는데? 나 잘 되는데요? 뭐야? 아니, 팻빅이 안 나는데요? 아니, 안 나는데요? 아, 근데 이런 건 잘 안 된다. 방금 퍼터 보셨죠? 원래 같으면 저거 사이로 치고 지나가거든요, 퍼터로. 공을 잡고 delay가 후속타가 생겨가지고 그건 좀 힘들긴 하네. 근데 그거 말고 공간 좀 있지 퍼터 치는 거는 무조건 좋아요. 못 받아, 못 받아. 중거리는 뭐 똑같이 들어가는 느낌이고요. 패스 좋아하시던 분들은 재밌게 하시겠는데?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어떻게 너프야, 이게. 잘 들어가는, 이거 터닝 패스잖아요, 다. 아, 지금은 패스, 봐봐, 여, 봐봐, 이걸 골이죠, 원래? 잘 안 들어가죠. 너무 느려서, 크로스가. 수비는 항상 직접 눌러가지고. 아, 근데 패스가 이게 많이 맛있네요. 아, 이거 패스가, 아, 이거 궁금하긴 하네. 어떻게 차나요? <laughs> 인사이드 커브킥! 아, 근데 키커는 이게 몇 판 돌리면 이제 만나겠죠. 아, 근데 W가, 여러분들 W거든요, 이거 다? 아, W가 말이 안 돼, 진짜로. A로 올리는 게 낫겠다, 골 넣을 거면은, 코너킥 때는. <clears throat> 아, 근데 솔직히 터닝 패스는 이거 더 너프 시켜야 돼. 이걸로 부족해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W 패스가 버프가, 와, 이것도 W였거든요. 아, 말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이 정도 차봤으면은 팻픽이 좀 많이 나, 와, 패스 씨. 아, 뭐냐? 앞에다 툭. 여기서 앞에다 툭. 이게 좋아. 툭. 와! 와! 이래도 되나요? 이제 힐투폴로를 해볼게요. 어, 뭐야? 근데 이거는 상대방 분이 키컨에서 그래요, 키컨.
S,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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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터닝 패스 W. 아니 뭐예요 이거. 패스가 다 들어가네. 와, W 넣는 거 보세요. 봐봐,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delay는 어느 정도 있긴 한데 방향은 오히려 좀 더 정확한 느낌? 골키퍼 흐라데키 아니야? 레벨이에요. 아, 근데 W가 너무 사랑스럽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W로 하고 싶어도 골 쪽으로 안 가니까 억지로 S를 했거든? 이거 봐. W 때문에 다 뚫려. 봐봐. 와, 이게 W 패스야 여러분들. 야, 방금 게 W 패스라니까? 아, 이거 진짜 와. 야, W, W인데 마지막은 패스 구질이 골대녀에서 뭉찬으로 바뀜. 인정. 와, W 예술. 와, 패스 예술. 어, 패스가, 어, 이 패스가 패스가 맛있어. 패스가 좋아. 박스안 크로스는 아까 개구린 거 테스트 해봤고요. 역크로스는 안 해봤네. 해볼게. 아예 되긴 하는데 너무 느려요. 그래도 정크로스보단 역크로스가 나은 것 같아. 이런 느낌? 원래 같았으면은 그냥 딸깍으로 역습해가지고 바로 A를 올렸을 텐데 이제 그건 좀 어렵고 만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만들어 하는 거 좋아하시던 분들은 잘하실 듯 게임. 아, 이런 거 안 된다니까요. 이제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시도도 하지 마 저런 거. 방금 이거 큐떡이에요. 어, 근데 큐떡 정확도 뭐냐? 아니 큐떡 뭐냐 이거? 아니 아니 <laughs> 절대 못 막아 느리면. 보셔서 알겠지만 퍼터도 잘 나갑니다. 다만 좀 delay가 있어서 그렇지. 백사십은 안 되더라도 백삼십오 미만의 속도인 센터백은 쓰기 어려울 것 같아. 퍼터를 어떻게 잡아야 돼요. 근데 그거 말고 이제 순수하게 수비가 위치를 잡는 거, 수비 뭐 이런 거 다 똑같아요. 아, 이거 패스 이거 봐! 아, 이거 아니 아니 패스가 진짜 오!
내가 봤을 때는 슛은 무조건 좋아야 돼 진짜로. 호! 에덴 하자드! 어 이제 윙어 슈팅 좀 중요하겠는데 진짜. 공미는 원래 좋은 거 썼잖아 사람들. 아, 야 진짜 패스! 어, 야, 패스가 진짜 시원시원해요 진짜. 아, 이게 패스가 말이 안 돼. 아, 이거 봐. 마지막 제트더블유 여러분들. 아니 패스 질이죠. 아, 근데 패스 뭐 다 들어가. 와. 아니 패스가 이게 다 들어가니까. 와, 패스 말 되나? 아, 진짜 뭐 패스 다 들어가. 뭔데? 왜, 왜? 채팅 끄고 했어요. 아니 빨리 알려줘요. <laughs> 뭔 소린가 했는데. 그리고 심지어 감사합니다가 나오네. 바로 감사 기억시옷이 아니라 사람은 인정이다. 자, 방금도 일투볼러로 제껴는 져요. 근데 딱 봐도 바로 슈팅 안 차는 게 느껴지죠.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제십일 차 넥스트 필드 패치 체험기 완료가 됐고요. 게임을 한 열 판 가량 정도 해봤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몇 년 동안 했던 넥스트 필드 패치 중에 첫날 딱 게임을 했을 시 가장 덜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항상 넥스트 필드가 이제 딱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어? 음, 어, 음, 어, 어, 이대로, 어! 이, 이런 게 나왔는데 이번 넥스트 필드 패치는 처음으로 굳이 수정을 안 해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신경을 쓴 듯한 느낌이 나요. 중간에 메모장을 한번 키긴 했는데 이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번 넥스트 필드 다른 거 사실 밑에 다 필요 없을 정도로 패스가 궤적, 구질, 성공률, 리시브 능력, 처음에는 패스만 좋아졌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패스, receiving 능력도 좋아졌어. 시청자분들이 대체로 어, 오늘 공격력 좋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원래 제가 게임을 함에 있어서 항상 아, 나 여기 안 좋는데, 아, 여기로 가야 되는데 했던 그 패스들, 그래서 성공시키지 못했던 패스들이 다 들어가요. 근간은 그거예요. 상대 수비가 잡을 수 없게 주려고 하는 게 자꾸 시도가 들어가요. 옛날 W, 옛날 큐떡은 과연 우리 공격수가 이걸 받을 수 있을까 였다면 이번 패스 바뀐 건요, 과연 상대 수비가 끊을 수 있을까? 이런 차이예요. heel to ball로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국민개인기였으니까 사망까지는 아닌데 골키퍼를 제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완전 진짜 뒤에 수비가 아예 안 붙고 일 대일 찬스가 아니면 힘들 것 같고, 완전히 열린 공간, 여기 수비가 하나 있다고 했으면은 앞을 보면서 여기 돌파가 됐잖아. 이건 힘들어요 이제. 왜냐면은 다음 후속 동작이 너무 늦어져서 차라리 이런 데에서 등지면서 벗기려고 이렇게 돌면서 heel to ball로 하는 건 괜찮아요. 좀 넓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heel to ball로는 여전히 쓸만은 합니다. 아, 자, 이게 좀 중요해요. 크로스, 너프가 아니라 사망. 사실 제가 전문 타겟터까지는 안 써봐가지고 함부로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제 크레스포 그래도 헤더골 엄청 많이 넣었거든요. 수침이랑 잘 들어가면은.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헤더 능력치가 떨어진 것도 아니고 하물며 오픈 찬스에서 헤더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넣어줘요 다. 근데 우리가 사실 오픈 찬스가 몇 번이나 나옵니까? 억지로 각을 만들어서 넣는 거지 크로스를. 너무 느려요 진짜로. 유희관 형님의 패스트볼도 아니야. 유희관 형님의 커브볼을 보는 것 같아 진짜로. 너무 느려요. 좀 멀리서 오는 거는 골키퍼로 키컨해서 그냥 잡을 수 있을 정도로 느려요. 크로스가 죽으니 이제 전문 타겟터 정도 써야 크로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럴 바엔 안 쓰고 다른 장점이 있는 침투형 선수를 더 쓰겠다. 더블유가 너무 좋거든요. 결과적으로 침투형 스트라이커가 많이 빛을 볼 듯함. 결국에는 그래도 속도감 자체가 빨라졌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거든요. 느려졌으면 느려졌지. 제로섬이 된 기분이에요. 패스 궤적이 좋아지고 이런 것 때문에 속도감이 빨라졌다고 착각이 들 때쯤 퍼터와 heel to ball로 인한 돌파가 막힌 느낌이라 속도감은 똑같은 것 같아서 전방에서 비벼주는 그 정도? 아예 몸이 약한 침투형 스트라이커까지는 좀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퍼터 너프의 느낌보다는 궤가 달라진 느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퍼터를 칠 때 여기서 등지고 있다가 여기에 수비 하나 여기에 수비 하나 있을 때 퍼터를 치고 이렇게 뚫는 거 자주 했죠. 이거를 한다고 하면은 너프예요. 이건 안 돼요 잘. 근데 오히려 좋아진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생각보다 퍼터의 방향이 비교적 개선된 느낌? 결론! 그래도 지구는 둥글다. 아니죠. 그래도 퍼터는 써야 한다. 이게 팩트예요. 결국 측면에서는 퍼터가 아직도 위협적이고 오픈 찬스에서 퍼터를 쳐야 되는 상황이 나와요. 그리고 제트 드리블 비슷한 것 같고요. 그냥 딴 거 필요 없고 스태미너 값이 좀 커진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너프죠. 옛날에는 뭐 톱으로 잡든 누구로 잡아도 Z를 그냥 누르고 드리블을 쳤단 말이야. 그러면 안 돼요. 난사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슈팅은 능력 자체는 똑같은데 앞으로 슈팅의 값어치가 수정이 안 들어간다는 전제하에 더 높아질 듯함. 사실 슈팅이야 언제나 중요했지만 이 말을 쓰면 왜 드리냐면은 사실 요즘 뭐 공미나 톱은 슈팅 좋은 거 자주 쓰니까. 특히 윙어가 원래는 비교적 슈팅이 별로고 약발이 삼이어도 스피드, 퍼터, 체감, 그리고 무엇보다 크로스가 대부분 이런 애들이 좋아서 살아남았단 말이야. 가성비가 너무 좋았어. 슈팅 좀 안 되면 어때? 크로스 어차피 딸깍이면 되는데. 근데 크로스가 너무 별로여가지고 제 윙어 크로스가 백사십칠, 백사십사거든요. 얘는 또 별로예요. 역크로스가 정크로스보다는 낫긴 한데 여전히 속도감이 많이 죽긴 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얘네들 그 여전히 쓸만하죠. 하지만 윙어에 금액 투자한 만큼 값어치가 발휘가 될 것 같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터닝 패스는요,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원래도 터닝 패스를 막 난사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극단적으로 터닝 패스를 개갈겼어요. 솔직히 기대한 만큼 너프 절대 아니에요. 꽤 잘 들어가고 솔직히 이건 더 너프 시켜도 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엔 정도면 그래도 만족할 만한 정도긴 한데 터닝 패스 더 너프 시키고 크로스를 조금 살짝 밸런싱을 잡아줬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이 있긴 해요. 개인적으로 기존에 쓰시던 포메이션 다 쓰셔도 되는데 게임을 한 열 판가량 하면서 느낀 게 사둘둘둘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패스랑 침투 패스 그리고 톱공미로 큐에스하고 pass and move 이렇게 침투시키는데 정확도가 너무 좋은 거예요. 특히 횡패스가. 그래서 사둘둘둘의 파괴력이 조금 더 높아질 것 같은 느낌? 디로스, 그러니까 디로스 자체가 막혔다기보다는 프리킥이 본가식으로 바뀌어서 그 느낌이 안 나고, 협력킥도 크로스가 자체가 너무 구려서 받고 올리는 게 속도가 느림. 뭐 수비 복귀 속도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모르겠어요. 솔직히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냥 수비 이런 거는 평소랑 똑같아. 그 풀백 고급여 쓰는 게 좋아 보임. 특히 스피드 빠른 애들. 센백도 마찬가지임. 요즘은 사실 대부분 빠른 거 쓴다고 하지만 침투 패스가 너무 잘 돼서 사시미 때문에 역습이 너무 매섭거든요. 근데 항상 윙어랑 풀백이랑 붙는 상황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일 대일로. 풀백은 웬만하면은 스피드 빠른 애들로 투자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웬만큼 빠르지 않고서는 패스를 막기 어려울 정도로 패스 궤적이 잘 들어가요 정도로 마무리를 짓고, 이번 넥스트필드 십일 차 저는 개인적으로 전적으로 만족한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이 정도면은 근래 했던 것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다라고 멘트를 좀 드리고 싶네요. 혹시나 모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티어 인증 살짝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